마음의 굳은 살도 단단해질 것만 같았다. 어차피 우린 아무 사이도 아니었다고. 그러니까 이제 괜찮을 거라고. 매일매일 주문을 걸었었는데.
송호 씨. 송호 씨. 송호 씨. 괜찮아요?
좋아해요. 좋아해요, 준영 씨. 그날 그의 이야기를 들었다. 그의 피아노와 그의 사랑과 그의 친구와 행여나 넘쳐버릴까봐 비우고 또 비우려 애썼던 그의 마음에 대해 들었다.
트로이메라이는 습관 같은 거였어요. 매일 피아노 앞에 앉아서 그 곡을 치고 나면 밤새 가득 찼던 마음이 좀 비워지는 것 같아서.
정경 씨 어머니 사고가 준영 씨 때문에 일어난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마음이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미안해요, 이런 얘기해서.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도 기다려줄 수 있어요?
네. 기다릴게요.
언니, 졸업 연주회 때 무슨 곡 할지 정했어요?
나 프랑크 소나타.
언니 그거 대학원 입시곡이죠? 교수님이 그걸로 하래요.
응.
어, 저기 박준영이다. 우리 쳐다보는데?
저 여기 앉아도 돼요.
같은 사 학년 수업 들으시는데 피아노랑 저희는 겹치는 수업이 없네요.
아쉽다.
그럼 졸업 연주도 하시겠네요. 저 보러 갈게요.
저도요.
<laughs> 네, 오세요.
어? 우리 수업.
벌써? 저희 갈게요.
다음에 또 봬요. 언니, 맞점해요. 어.
네, 아무 말도 안 해요. 모르는 사람처럼.
누구세요?
혼자 나 있어도 그리워져. 너의 따스한 미소가 저 햇살마저도 네 눈빛 같아 모두 너로
아니, 학생회관에 처음 와봐요?
아, 아래층에 식당 말고 여기는 처음이에요. 동아리가 진짜 많네요.
뭐 마음에 드는 데 있으면 가입할래요?
어, 두 달만 활동하고 졸업해도 괜찮아요?
저 하늘은 너의 품속 같아.
아니, 안 되죠.
구름은
<laughs> 아, 저기예요.
너의 곁으로
아,
너무 보고
아 여기가 수료포구나. 송화 씨가 청춘을 보낸 곳.
네? 청춘이요? <laughs> 예, 뭐 그쵸. 음대 가겠다고 결심도 여기서 했으니까. 아, 저 근데 사실 저 여기 되게 오랜만에 온 거라 요새 애들은 잘 몰라서. 아, 근데 애들이 준영 씨 알아볼 거예요. 다들 깜짝 놀라겠다.
My love, 너의 하나하나가 생각나
<laughs> 아무도 없네요.
아,
어, 어, 다, 잠, 잠겨 있는, 왜 그지?
네.
네. 이제 어디로 가요? 경우?
아, 아니요. 오늘은 학교에서 연습하려고요. 경호에서 공연 있는 날은 리허설룸 못 써서요.
아,
송화 씨는요?
저도 뭐 그냥 집이요. 그 내일, 그러니까 내일 그 수업 언제 언제예요?
내일 수업 낮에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 내일 학생회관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요? 아직 팔죠?
<laughs> 네, 좋아요. <laughs> 음.
음, 옛날이랑 맛이 똑같네요. 오백 원 올랐지만.
응? <laughs>
왜요?
아니, 말하는 게 너무 옛날 사람 같아서요.
<laughs> 아, 뭐예요?
<laughs>
우리 동갑인데.
응? 아.
<laughs>
<laughs>
응? 신발끈 풀렸어요. 잠깐만요.
아, 싫어요. 내가 묶을래요. 영화에서 맨날 남자가 여자 신발끈 묶어주잖아요.
영화요?
네. 그럼 여자가 남자한테 반하는데요. 난 반하기 싫거든요. 주세요. 아, 아, 웃지 마세요. 나 진지해요.
알았어요.
<laughs> 아, 아, 웃지 말라니까요.
너의 하나하나가 생각나 또 그리워지는
네. <laughs> 아니.
어? 저 여기. 아유, 체임버 하나 만드는 게 뭐가 이렇게 복잡하니? 어? 그래도 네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 송아야. <laughs> 어머, 준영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다. 복학했다며.
네.
<laughs> 너희 지금 내 앞이라고 내외하니?
네?
너네 둘 사귄다며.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야? 아휴, 교수회의까지 소문 다 났어. 송아야, 너 교수들이 너 누군지 아무도 몰랐었는데.
아닙니다. 정말 아니에요.
아니면 아닌 거지 뭘 그렇게 정색을 하고 그러니? 사람 민망하게.
죄송합니다. 하지만 전혀 아닙니다. 그 소문.
그래, 알았어. <laughs> 어, 잠깐만. 어, 해나야. 어? 아유, 그래. 어, 그러면 할 수 없지 뭐. 어, 그래, 알았어. 음.
정경이 불편하지 않겠어요?
편하진 않죠. 근데요, 준영 씨에 대한 내 감정도 중요하지만 나한테는 내가 좋아하고 잘하고 싶은 다른 것들도 있어요. 지금 나한테는 대학원 입시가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하나라도 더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내 감정에 휘둘려서 놓치고 싶지 않아요. 갈게요. 아까 교수님이 말한 그 소문이요. 왜 그런 소문이 돌았는지 당황스럽긴 한데 서운해요. 준영 씨가 내 앞에서 그렇게까지 말하니까 서운해요, 이상하게.
송화 씨 때문에 그랬어요. 소문 때문에 송화 씨 곤란해질까 봐 신경 쓰여서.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준영 씨는 그냥 하는 말이겠지만 나는 준영 씨 말 한마디 한마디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다 신경 쓰여요. 그런데 이젠 그러기 싫어요.
송화 씨,
준영아, 잘됐다. 안 그래도 너한테 할 말 있었는데. 나 독주회 반주해줘.
싫어. 안 해. 네 반주.
멀어져 가던 그대가 또 생각이 나요. 사랑이었지만 찬란했었던 그마.
잘 했어요?
많이 배웠어요.
기다렸어요. 나도 신경이 쓰여요. 송아 씨 말 한마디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
Yeah. Think about you, you're everything. I wanna stay 늘 내
너무 오래 기다리지 않게 할게요.
투명한 널 보내.
그러니까 조금만, 아주 조금만 더 기다려줄래요?
나의 입술이 너를 불러보는 걸 내 맘을 숨겨도 다 알 것 같았어. 두 눈을 본다면 느낄 것 같아서 한 걸음 뒤에서
네, 그럴게요.
꽃처럼 난 서성이지만 내일은 고백할게.
뭐예요?
어.
뭘 그렇게 열심히 봐요?
아, 그냥 수업 공지요. 어? 오늘 좀 피곤해 보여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수업 끝난 거예요?
레슨 받고 왔어요.
아, 엄청 열심히 했나 보다. 아, 점심은요? 아직이면 같이 먹어요.
아, 어쩌죠. 밖에서 약속이 있어서 지금 나가봐야 할 것 같아요.
아, 누구 만나요?
그냥 좀 아는 사람이요.
그렇구나. 음, 그러면 저는 가볼게요. 점심 맛있게 먹어요.
네, 송아 씨도요.
송아 씨,
준영 씨.
오늘 송아 씨 바쁜 것 같아서 못 볼 줄 알았는데 이제 수업 다 끝난 거예요?
네.
그럼 저녁 먹을래요?
월드 클래스 아티스트랑 학교 오케스트라 끝자리에 앉는 사람은 아무래도 급이 안 맞을까요?
요새 이상하게 급 따지는 사람들이 많네요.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그럼 왜 뗐어요? 오케스트라 자리 배치표요.
송아 씨가 신경 쓰는 게 싫어서요. 정말 아무 아무 의미도 없는 일에 연연하고 마음 다칠까 봐 그게 싫어서 그랬어요.
오케스트라 자리요. 의미 없지 않아요. 너무 큰 의미예요, 나한테. 그래서 연연해요. 한 자리만 더 옆이었으면, 한 줄만 더 앞이었으면. 지난 사 년 내내 그랬어요. 이해 안 되죠? 아마 평생 이해 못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쩌면 내가 준영 씨하고 나란히 서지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신이 좀 없어져요.
그럼 왜 기다린다고 했어요? 그래서 요즘 나 계속 밀어낸 거였어요? 그럼 좋아한다, 기다리겠다 그런 말은 왜 했어요? 밥 같이 먹자는 말에 우리는 급이 안 맞지 않냐 이런 대답이라면 나 송화 씨한테 못 가요. 나 이런 얘기 듣는 거 진짜 지겹고 지쳤는데 송화 씨한테서까지 듣고 싶진 않아요. 진짜 미안한데 먼저 갈게요.
여보세요?
송화 씨, 잘 지냈어요?
네.
집이에요?
아니요, 경호빌딩이요.
경호요? 거긴 왜...
음, 팀장님이랑 점심 먹으러 잠깐 들렸다가 뭐 아무튼 지금은 나왔어요.
아, 그러면 송화 씨 거기서 잠깐만 기다려줘요.
네? 왜요?
할 말이 있어요. 잠깐만 기다려줘요. 잠깐만.
Oh, oh, yeah. Think about you, you're everything. I wanna stay 늘 내 곁에 투명한 널 바라보네. 나의 입술이 너를 또 불러보는 걸 내 맘을 숨겨도 다 알 것 같았어.
송화 씨 있었네요.
두 눈을 본다면 느낄 것 같아서 한 걸음 뒤에서
무슨 일인데요?
할 말이 있어서요.
바보처럼 난 서성이지만.
나 정경이 반주해줘야 할 것 같아요. 정경이가 서령대 교수 정말 되고 싶어해요. 정말 간절히 원해요. 그래서 독주회가 중요해요. 정경이랑 나 사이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이번만큼은 친구로서 도와주고 싶어요. 송화 씨가 이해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런 얘기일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나한테 할 말이 뭘까 혼자 기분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기다렸는데 정경 씨 반주해줘야겠다고 그 말 하려고 나 기다리라고 한 거예요?
난 송화 씨 오해할까 봐 직접 말하려고.
오해요? 무슨 오해요?
이런 오해요. 나는 송화 씨한테 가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송화 씨가 자꾸 나 밀어내니까 그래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설명하려고 온 거예요.
네, 알겠어요. 그래서 지금 들어줬잖아요. 그럼 이제 다 된 거죠.
좋아해요. 좋아한다고요. 좋아해. 좋아해요. 이 말하려고 왔어요.
가슴을 다시 뛰게 만들어 그대의 따뜻한 손이 날 향한 목소리가 나를 안아주네요. 이거 하나만 기억해요. 그대만 바라보는 진심을. 아름다운 내 사랑, 가슴 떨리게 하는 나만의 한 사람, 나에겐 그런 사랑. 비가 또 내려오면 함께 맞아줄 둘도 없는 그런 사람, 바로 그대예요. 때론 슬플 때마다 그대 곁을 지켜줄 그런 사람이 바로 내가 됐으면.